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우리 이제 마지막 시험 범위의 마지막이죠. 오 단원 두 번째입니다. 국민경제와 국제거래 두 번째 소단원 물가 상승과 실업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함께 선생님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물가 상승의 의미와 원인, 영향, 그리고 대책입니다. 두 번째는 실업의 의미와 원인, 영향, 그리고 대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배우고자 하는 것은 한마디로 두 가지에 대해서 배우겠다는 거죠. 첫 번째는 물가 상승, 두 번째 실업. 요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오늘 첫 번째 선생님하고는 물가 상승의 원인과 물가 상승의 의미, 원인, 영향, 그리고 대책에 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물가라는 거 선생님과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마 요즘 뉴스를 보시면 물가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물가가 오른다, 뭐 인플레이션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올 건데, 일단은 뉴스에서 많이 나오는 물가, 인플레이션이라는 얘기를 한번 우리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가라는 것은요, 시장에서, 그러니까 시장에서 거래되는 여러 상품의 가격을 종합한, 요게 중요하죠. 평균적인 가격 수준입니다. 그래서 물가라는 것은 개개, 개개, 개별 물건의, 물건의 개별 물건의 가격이 아닌 이 뭐 시장에서 거래되는 모든 물건들의 평균적인 가격 수준을, 쉽게 말하면 시장에서 거래되어지는 상품의 평균적인 가격을 우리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물가라고 부릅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물가가 지금 올, 올, 지금 여러분들 뉴스를 보면 뭐 물가가 올랐다, 물가가 떨어졌다 이런 얘기들을 아마 이야기를 들었을 거예요. 뭐 이제 신문을 읽거나 아니면 네이버에서 뉴스를 보거나 아니면 티비 뉴스를 보거나 물가가 올랐다, 물가가 내렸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할 건데요. 그렇다면 이게 물가가 올랐다 내렸다 도대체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 걸까라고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가가 올랐다 내렸다 하려면 뭔가 기준이 되는 게 있, 있어야 되고 얼만큼 올랐는지 얼만큼 내렸는지 판단을 해야겠죠. 그것이 바로 물가지수라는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물가지수라는 것은요, 기준 시점의 물가, 기준이 되는 시점의 물가를 백으로 했을 때 비교 시점의 물가 수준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올해의 물가 대비 내 작년의 물가가 아니다, 올해 물가가 작년을 기준해서 작년을 기준했을 때 얼만큼 변했는지 이거를 알고 싶은 거예요. 이것을 우리 물, 뭐라고 부르면 물가지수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기준이 되는 시점이 있고 기준이 시점 대비 현재의 물가가 과연 얼만큼 바뀌었는지, 또는 뭐 예측도 할 수 있겠죠. 미래, 현재의 물가 대비 현, 미래의 물가가 어떻게 변할 것인지도 뭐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람들한테 눈으로 명확하게 보여주는, 현재를 기준해서 어느 기준 시점을 대비를 해가지고 물가가 얼만큼 보였는지를 이제 보여주는 것이 명확하게 보여주는, 한눈에 보여지는 지수가 바로 물가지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준을, 기준이 되는 시점의 물가를 백으로 보고, 이거보다 물가가 올랐으면 백보다 위로 갈 거고요. 이제 만약에 물가가 떨어졌으면 백보다 아래로 가게 됩니다. 요러, 요렇게 우리가 물가의 변동을 표현해 주는 것을 우리 물가지수라고 부르는 녀석들이 있다. 그래서 이 물가지수의 역할은 무엇이냐? 물가의 움직임을 한눈에 파악을 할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소비자 물가지수, 뭐 생산자 물가지수, 뭐 이런 것들이 가장 대표적인 물가지수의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우리 물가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오늘 배우는 녀석 중에서 가장 중요한 녀석, 우리 인플레이션의 인플레이션이라는 녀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가와 관련돼 가지고 경제 용어가 원래는 세 개가 있어요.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 원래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 과거에는 다 배웠어요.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을 다 배웠는데, 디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은 이제 고등학교 경제과정을 올라가고요. 중학교에서는 물가 상승을 의미하는 인플레이션만 우리 여기서 한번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인플레이션이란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상승하는, 그러니까 물가가 꾸준하게 올라가는, 물가가 꾸준하게 올라가는 현상을 우리 무엇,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얘를 물가 상승, 경제용, 경제학 용어로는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경제학 용어로 좀 여러, 이제 좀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물가 상승을 경제학에서는 인플레이션이라는 용어를 사용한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그렇다면 이러한 인플레이션이 왜 발생을 하느냐라는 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플레이션이 발생한 이유는 첫 번째, 재화라든지 서비스에 대한 전체적인 수요가 전체적인 공급보다 많을 경우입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서 사 단원에서 했었잖아요. 가격이 오르는, 그러니까 물건의 가격이 오르는 것은 무엇이다? 수요보다, 그렇죠. 수요가 공급보다 많을 경우에는 초과 수요 상태가 발생을 하잖아요. 초과 수요 상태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된다? 수요가 더 많, 공급보다 수요가 더 많, 공급량보다 수요량이 훨씬 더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물건을 사기 위해서 경쟁을 하게 되죠. 그래서 무엇이 오른다? 가격이 오른다라고 여러분들이 우리가 배웠어요. 이처럼 물가가 오른 것은 사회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필요한 수요가 사회 전체적으로 고, 사회에 전체적으로 공급되어지는 공급량보다 훨씬 더 많다라는 겁니다. 많을 경우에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계의 소, 예를 들어서 가계의 선생님 사례를 적어놨는데요. 가계의 소비나 기업의 투자 또는 정부의 재정 지출이 증가하면 한 나라의, 한 나라의 경제 전체의 수요가 증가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요. 가계의 소비, 그러니까 가계가 뭐 돈이 많이 늘었다, 소득이 늘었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기존보다 전보다 더 많은 소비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업이 뭐 기업이 더 많은 이제 뭐 이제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 뭐 돈 같은 이런 기업 활동에 더 많은 투자를 하게 되고요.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가 침체되거나 이렇게 돼가지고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사람들이 돈을 가지고 우리 앞에 삼 단원에서 했었잖아요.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앞 단원에 배웠던 내용들하고 연결을 시켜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정부가 앞에서 봤을 때 가계 기업, 가계 기업이 잘 돌아가게끔 얘들이 경제 활동, 생산과 소비를 원활하게 해야만 경제가 잘 돌아가기 위해서 정부가 역할을 한다고 했었, 했었잖아요. 그러면 가계라든지 기업이라든지 뭔가 잘 안 될 경우에는 정부에서 돈을 풀어가지고 정부에서 돈을 풀어가지고 얘들이 생산이라든지 소비 활동을 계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 돈을 많이 풀게 됩니다. 하여튼 뭐 이러한 결과로 인해 가지고 사회 전체의 수요가 늘어나게 돼요. 하지만 경제의 공급이, 경제 전체의 공급이, 공급이 이것을 따라, 이 수요가 증가하는 것을 따라가야 되는데 따라가지 못할 경우에는 미스매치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초과 수요 상태가 발생을 하고요. 그래서 무엇이 상승한다? 물가가 상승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요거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이 첫 번째 얘기가 이거였습니다. 두 번째, 임금이나 원자재 가격 등의 생산 비용이 상승할 경우에, 그러니까 생산 비용 자체가 올라가면 무엇이 올라간다? 물건의 가격, 상품의 가격 자체가 올라가게 되겠죠? 그렇게, 그렇게 상, 상품의 가격, 상품 가격 자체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로 조금 엮으면 생산 비용이 오르면 결국에 기업이 무엇을 줄이게 돼요? 공급을 줄이게 됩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상품 가격이 올라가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게 왜냐? 우리 공급의 변동 상황이 있었죠. 공급의 변동 상황 보시면 공급의 변동에, 공급의 변동해가지고 생산비는 그대로야. 기업이 사용할 수 있는 생산비는 그대로인데요. 공급 변동의 사례가 있었죠. 생산, 기업이 사용할 수 있는 생산비는 그대로지만 생산 요소의 가격이 오르게 된다면 기업이 생산할 수 있는 상품의 양은 더욱더 줄어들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공급량이 줄어들게 되고요. 공급량이 줄어들게 돼서 어떻게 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초과 수요 상태가 발생을 해가지고 가격이 오른다라는 거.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국제 원유 가격이 상승을 하면 생산 원가가 높아지면서 많은 기업들이 공급을 줄이기 때문에 물가가 상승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기름 가격이 올랐어. 그렇기 때문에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기름을 활용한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더 많은 돈이 필요하지만 기업은 더 많은 돈을 쓸 수 없기 때문에 공급량이 줄어들게 되고, 그로 인해서 무엇이 올라가게 된다? 물가가 올라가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넘어가시면요. 세 번째 원인, 시중에, 시장에, 그러니까 시중이란 말, 시장이란 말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에 공급되는 통화량이 많아지, 많아지면이에요. 많아지면서, 많아지면 소비나 투자가 활발해지고 화폐 가치가 하락하면서 물가가 상승합니다. 결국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시장에 공급되어지는 돈이 훨씬 많은, 시장에 엄청나게 많은 돈이 공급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폐라는 것도 어떤 화폐라는 것도 돈의 가치라는 거예요. 거예요. 그러면 시장에 원래 돈 백이라는 화폐량이 정해져서 얘들 사이에서 거래가 있었, 있었는데, 자, 정부에서 돈을 더 풀어 한 오십 정도를 더 풀어서 시장에 현재 백오십의 돈이 있어요. 백오십의 돈이 있으면 이제 이 오십이란 돈이 는 만큼 화폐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왜? 백이라는 시장에 오십이란 돈이 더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더 많은 돈이 시장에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화, 이제 균형이 맞춰져 있던, 그러니까 소 이게 공급, 화폐의 수요와 공급이, 공급 중에서 이제 뭐가 늘어났다? 공급량, 공급량이 갑자기 공급이 증가를 하게 되면서, 공급을 증가하게 되면서 이제 그 화폐 자체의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돈이 너무 많아지니까. 그러니까 물가가 어떻게 되냐면 물건의 가치는 고정인데 돈의 가치가 떨어져가지고 물건의 가격이 계속해서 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폐 가치의 하락이 물가의 상승으로 이어지고요. 현재 인플레이션도, 현재 전 세계적으로 겪고 있는 인플레이션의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각국 정부에서 정부를 살리기 위해서 돈을 엄청나게 풀어댔어요. 이것의 영향력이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에 엄청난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라고 경제학자들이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원인들이 있었다라는 거, 이러한 세 가지 원인, 원인으로 해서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이 발생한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인플레이션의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어떤 영향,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이 생긴지 한번 볼게요. 먼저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상품이 줄어들면서 소비자들의 부담이 증가를 하게 되죠. 왜냐하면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물건의 가격이 오르는데 내가 가진 돈은 정해져 있으니까 당연히 살 수 있는 물건도 옛날보다 줄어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들 부담이 더욱더 증가를 하고요. 생산자 입장에서는 생산 요소의 가격이 상승하니까 생산 비용도 증가하더라. 즉 무엇이? 바로 기업의 기업의 이윤이 감소하게 되죠. 기, 기업의 이윤이 감소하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 물가가, 물가가 오르는 것 자체는 크게 좋은 현상은 아닙니다. 세 번째, 부동산이나 물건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 부동산, 물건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에 비해 현금을 보유한 사람들이 불리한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왜냐면요, 화폐 가치 하락 때문에 요거는 화폐 가치 하락 때문입니다. 화폐 가치의 하락으로 정해진 봉급, 연금으로 생활하는 사람들, 은행에 예금한 사람들은 불리해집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화폐 가치 하락 때문에 건물이나 토지 등과 실물 자산의 가치가 높아지기 때문에 실물 자산 보유한 사람들은 유리해진다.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 돈의 가치가 떨어져. 화폐 가치, 돈의 가치가 떨어져요. 왜? 시중에 너무 많은, 시장에 너무 많은 돈이 있기 때문에 옛날에 비해서 돈의 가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옛날에 비해서 돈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면요, 이게 어떻게 됐냐? 옛날에는요, 자, 선생님이 어릴 때 버스 요금이요, 선생님이 중학교 때 버스 요금이 내 기억에 사백이십 원이었어요. 시내 버스를 타는데 사백이십 원이면 사백이십 원을 줬는데 지금 언제? 이게 선생님이 옛날이니까 이천 년대, 이천 년에 이랬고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 년이나 치자. 이천이 년, 이천이십이 년을 보자. 이천이십이 년 지금 얼마죠? 아, 근데 요즘 카드로 찍고 성인 카드가 천오백 원인데 그냥 천오백 원 칠까요? 천오백 원이라 치자. 그렇다면 이십 년 사이에 버스라는 똑같은 서비스를 이용을 하기 위해서 이십 년 전부터 지금 돈이 어떻게 돼? 지금 거의 약 세 배 이상 올라갔죠. 지금 약 가격 차이가 몇 배? 거의 가격 차이가 세 배 정도 나잖아요. 가격 차이가, 야, 이거 또 왜 이러지? 가격 차이가 세 배 정도 난다. 가격 차이가 세 배 정도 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한? 가격 차이가 세 배 정도 난다. 그러니까 돈의 가치가 몇 배 떨어졌다. 똑같은 이 버스를 타는 버스라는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기존보다 세 배 더 많은 돈을 이용했다는 것은 이 기간만큼 돈의 가치가 몇 배 떨어졌다. 세 배 이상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럼 생각을 해봐. 옛날에 가면 내가 사백이십 원을 들고 있었어요. 옛날 사, 이십, 선생님 옛날에 사백이십 원을 들고 있었는데 그 사백이십 원이 지금까지 똑같은 가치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선생님 지금 일억 원을 선생님이 현금으로 가지고 있다 쳐요. 그럼 그 이십 년 뒤 일억 원이 지금의 일억 원과 같은 가치를 가지고 있을까? 아니라는 거죠. 물가가 상승하게 되면, 물가 상승이라는 것은 결국엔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선생님이 지금 일억 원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십 년 뒤에 일억 원이 지금의 일억 원과 가치가 같을 거다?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 물가가 상승이 되면 현금을 가진 사람이 굉장히 불리해집니다. 하지만 얘들아 생각해봐. 건물이라든지 토지 등과 같은 실물 자산이라 부르거든요. 얘들은 얘들의 가치가 변하는 건 아니잖아요. 얘들의 가치가 변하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만큼 옛날에 일억 원이었, 만약에 옛날에 일억 원에 지금 일억 원에 아파트를 사, 뭐, 뭐 택도 아니야, 삼억 원에 합시다. 삼억 원에 아파트를 산다, 현재. 하면 이게 이십 년 후에 이 삼억 원의 가치만큼 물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현재 삼억, 물가가 만약 십 퍼센트 올랐다 치, 아니다, 오십 퍼센트 올랐다 칩시다. 사억 오천이 아파트의 가치가 되는 거예요. 왜? 이 아파트의 가치가 변하는 건 아니잖아요. 뭐 가정이긴 하지만 이 아파트 자체의 가치는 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고, 단지 뭐만 떨어졌다. 가치는 동일하지만 그 사이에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는 때문에 그 화폐의 가치가 떨어진 만큼 화폐의 가치가 떨어진 만큼 반영이 돼서 이렇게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물 자산을 보유한 사람들이 유리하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람들이 무엇을 많이 가지려고 하냐면 바로 현, 현금보다는 부동산을 많이 가져, 부동산, 아파트 이런 것에 많이 투자하려는 심리가 요러한 요인 때문에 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어려운 얘기였어요. 좀 어려운 얘기였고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돈을 빌려준 채권자가 돈을 빌린 채무자보다 더욱 불리해진다. 결국에는 무슨 얘기냐? 돈의 가치가 계속 인플레이션이라는 것은 여러분 쉽게 생각해가지고 돈을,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현상이에요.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현상이기 때문에 돈을 빌린 사람은요, 만 일억 원을 빌렸다 치자. 내가 일억 원, <coughs> 일억 원, <coughs> 아이고, 일억 원을 빌렸어요. 일억 원을 빌렸는데 현재 일억 원을 빌렸는데 십 년 뒤에도 일억 원, 십 년 뒤 일억 원을 갚는다라고 칠게요. 십 년 뒤에 일억 원을 갚아요. 십 년 뒤 일억 원 갚으면 문제는 뭐냐? 화폐 가치가 동일하지 않다라는 거죠. 현재 일억 원이 십 년 뒤 일억 원과 같은 가치를 가지고 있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럼 솔직히 말해 십 년 뒤에 만약에 물가 상승이 <coughs> 만약 백 퍼센트라고 십 년 동안 백 퍼센트 올랐다고 칠게요. 그러면 현재 일억 원과 십 년 뒤에 백억 원이 동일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현재 일억 원과 십 년 뒤에 백억 원. 왜? 물가가 백 퍼센트만큼 올랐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람은 일억 원을 빌려서 십 년 뒤에 일억 원을 갚기로 해놨어. 그러면 돈을 빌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십 년 뒤에 얼마? 일억 원을 갚는다? 현재 얼마를 갚는다 얘기가 똑같아요. 백분의 일이니까 천만 원, 백만 원 갚는다. 현재의 백만 원 갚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십 년 뒤에 일억 원 갚는 게. 그러니까 돈을 빌린 사람한테는 이득이야. 오, 씨, 이게 반영 안 돼서 내가 어, 현재 백만, 백만 원만큼만 갚아주면 돼. 근데 돈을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는 물가 상승이 반영이 안 됐어요. 물가 상승이 반영이 안 돼 있으니까 엄청나게, 엄청나게 손해인 거예요. 왜? 일억 원을 빌려줬으면 일억 원의 가치만큼 받아야 되는데 일억 원의 가치가 아니라 현재의 백만 원의 가치만 돌려받는다는 거죠. 엄청나게 손해겠죠. 그래서 이 대출이란 걸 할 때, 장기 대출이랑 할 때는 물가 상승을 반영해가지고 이자를 때려요. 선생님이 현실적인 게 하니까 이제 돈을 빌리려고 하니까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것도 인플레이션 요런 영향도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 상품 가, 우리나라 가격의 상품은 상승합니다. 그래서 수출은 감소하고요. 그리고 저렴해진 외국 상품의 수입이 증가해서 무역 불균형이 발생을 합니다. 즉 무엇이 수입이 무엇보다 커, 수입보다 수입이 수출보다 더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이 물가가 오르는 것이 별로 좋은 것은 아니에요. 왜? 우리나라 물가가 오른다는 것은, 우리나라의 물가가 오른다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물건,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물건의 가격이 오른다는 얘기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외국에서는 이 물건 올라간 만큼 그만큼 우리나라 물건을 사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수, 수출은 감소합니다. 하지만 외국에, 외국에는 만약에 물가 변동이 없었다. 그럴 것 같으면 이게 나중에 환율, 환율하고도 연관이, 이게 환율, 이제 뒷단원에 환율 배우면 조금 더 이야기가 쉽게 되는데, 우리나라 물가는 올랐어. 근데 외국 물가는 변하지 않았어. 그렇다면 옛날에는, 옛날보다 더 싼 가격에 외국 물건을 이제 수입을 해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수입이 늘어난다. 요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이러한 인플레이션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노력들을 해야 될까요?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과소비를 자제를 해야 됩니다. 왜 아까 얘기했죠? 인플레이션은 무엇? 소, 전체 소, 수요가, 전체 소비에 대한 수요가 전체의 공급을 따라가지 못해서 발생을 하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는 너무 불필요한 많은 소비를 줄여서 소, 소, 수요에 대한 전체적인 수요에 대한 이것을 줄여, 줄여야겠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해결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생산자 입장에서는 기술 개발을 통, 기술 개발을 통한 생산 효율성을 높여 생산비를 낮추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왜냐? 생산비가 계속 오른다는 것은 물건 가격에 이것이 반영이 되어지게 되겠고요. 그럼 어떻게 된다? 출시되는 물건의 가격이 계속 높아진다는 것은 사회 전체에 뭐가 물가가 계속 올라간다는 얘기니까 이걸 어떻게 기술 개발을 통해서 생산 효율성을 높여서 이 가격이 오르는 것을 최소화시켜야 되겠죠. 그리고 정부 입장에서는 재정 지출을 줄이고 조세를 늘립니다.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 재정 지출, 정부에서 쓰는 돈을 줄이는 거예요. 왜? 정부에서 돈을 많이 풀어가지고 시장에 계속해서 돈이 늘어나게 되면 돈의 가치, 통화의 가치는 계속해서 떨어지기 때문에 이걸 떨어져서 물가는 계속해서 오르게 됩니다. 이걸 막아야겠죠? 그래서 정부가 푸는 돈을 줄이고, 그럼 어떻게 해서 시장인 돈 어떻게든 다시 끌고 정부가 끌고 들어와서 끌고 들어와서 시장에 있는 돈을, 돈의 양을 줄여야겠죠. 그래서 무엇을 많이 때린다? 세금을 때려가지고 이걸 어떻게 한다? 이 시장에 있는 돈을 정부가 갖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조세, 세금, 조세란 말이 세금이거든요. 세금을 많이 늘려서 결국엔 이거 뭐다? 이거는 시장의 통화량을 줄여야 된다. 시장의 통화량을 줄여야 된다라는 거고요. 줄이고도 하고요. 그리고 중앙은행, 한국은행과 같은 이제 이러한 경제 정책들을 하는 은행이 있어요. 중앙은행은 통화량을 줄여요. 그러니까 찍어대는 돈, 여기서 공급하는 돈도 어떻게 해요? 여기서 공급하는 돈도 줄여야겠죠. 통화량 자체를 줄여서 시중은행의 이자율이 높아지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어려운데 쉽게 가면요. 은행도 돈을 어떻게 하냐면요. 은행도 은행도 돈을 이제 한국은행이란 한국은행에서 빌려요. 한국에서 은행에서 당연히 은행도 돈이 없으니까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돈을 찍어내는 곳 한 군데잖아요. 한국은행이라고 불리는 중앙은행 딱 한 군데밖에 없잖아요. 여기에서 돈을 빌려온단 말이에요, 얘들도. 그럼 어떻게 했냐? 예전에는 한국은행에서 한국은행에서 돈을 막 쉽게 푼다. 돈을 막 찍어가지고 쉽게 시장에 풀어요. 하면 당연히 어떻게 은행도 그 돈을 쉽게 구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한테도 어떻게 해야 된다. 돈을 빌려줄 때 쉽게 이자, 이자를 낮게 해서 쉽게 해줍니다. 하지만 한국은행에서 돈을 이제 안 풀어요. 돈을 안 풀면 은행은 돈이 필요해. 근데 부족한 걸 한국은행에서 땡겨와야 돼. 근데 한국은행에서 돈을 잘 안 주네? 어렵게 주네? 그럼 어떻게 돼요? 돈을 어렵게 구했겠죠. 그러면 자기들이 어렵게 구한 돈을 쉽게 풀어줄 수가 없겠죠. 어떻게? 이자를 높여가지고 높은 이자를 주는 사람들한테 자신들이 힘들게 얻은 이 돈을 빌려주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시장에 돈이 많이 풀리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정부는 가격 급등을 방지하고 원자재 가격을 안정시키고자 하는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얘기도 여러분들 왠지 만만치 않은 얘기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잠시 머리 식히시고요. 이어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